예, 안녕하세요. 바튜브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 드릴 술은 음, 야마자키 십이 년이라는 술인데 싱글 몰트 위스키죠.
그죠?
네, 일본에서도 유명하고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야마자키라는 위스키인데 올해 야마자키 증류소가 백 주년이 됐어요. 그래서 저희가 원래 일본 위스키는 좀 더 시간이 지난 뒤에 소개 좀 시켜드리려고 했는데 요새 일본하고도 정세적으로 좋지가 않아서 일본 위스키는 안 하고 싶었지만 술 하나로만 봤을 때는 저희가 이제 술을 다루는 컨텐츠이다 보니까 한 번은 꼭 해야 될 위스키여서 하필이면 시기가 좀 잘 안 맞았을 뿐이지 백 주년이 된 야마자키 증류소이기 때문에 저희가 야마자키 위스키를 오늘 맛과 향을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. 네, 혹시 야마자키 위스키 드셔보신 적 있나요?
먹어봤죠. 근데 워낙 요즘 구하기도 힘들고 가격도 비싸가지고 한 두 잔 정도 먹어본 것 같아요.
예, 맞아요. 야마자키 위스키가 근래 한 사, 오 년 동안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추세예요.
그죠?
예, 예전에는 가성비도 좋았고 맛도 좋아서 손님들이나 아니면은 뭐 여행 갔다 오신 분들한테 많이 추천을 해드렸던 위스키이긴 한데 요즘 가격이 너무 비싸졌어요. 십이 년 위스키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싱글 몰트 거의 한 십팔 년 이상급의 가격을 호가하는 정도이다 보니까 너무 올라서 솔직히 구하기도 힘들고 예전에 비해서는 좀 가격 대비 가성비는 좀 많이 떨어진다.
그죠?
예, 하지만 좀 레어템 같은 느낌으로, 어, 어딘가에서 보게 되면 와, 저 위스키가 진짜 구하기 힘든데 있구나라는 정도의 한번 호기심을 일으킬 수 있을 정도의 위스키는 맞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그죠?
네, 야마자키 위스키의 특징이라는 게 혹시 있을까요?
야마자키만의 특징은 일단 Japanese 위스키고, 그리고 특이하게 다른 위스키들이랑 좀 다른 통을 사용하는데 이제 일본산 참나무 미즈나리 cask를 사용해요.
네. 아, 미즈나리 cask를 사용해서 살짝 좀 동양적인 맛과 향이 난다.
네, 맞습니다.
네, 그런 호평 때문에 많은 세계 여러 나라에서도 동양에서 만든 싱글 몰트 위스키다 하면 야마자키 위스키를 많이 떠올리고 또 유명하게 된 것 같습니다.
네.
오늘 야마자키 위스키 일단 홈페이지에는 총 여섯 가지 정도의 향이 난다라고 돼 있는데, 저희가 가지고 있는 아로마 키트에는 한 네 가지 정도의 향을 찾을 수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두 가지가 빠지게 되는데, 하나는 정향의 향이 빠지게 되고요. 그리고 또 하나가 어떤 게 빠지게 되죠?
미즈나라.
네, 미즈나라 cask 향이 보통 이제 말씀드리면 일본산 참나무의 향이다.
네. 그죠?
예, 참나무의 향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, 그거는 요 향에는 없어서 일단 저희가 직접 술을 따라 놓고 향을 맡아봐야 미즈나라 향을 맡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일본 위스키인 야마자키 십이 년을 한번 맛을 보고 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어, 이런 스시.
네. 비싼 위스키는 좀 더.
<laughs> 이럴 때 먹어봐야지.
네. 그리고 또 보통 저희가 그 싱글 몰트 위스키 하면 마개가 다들 코르크로 돼 있잖아요.
그죠? 대부분 다 크로커.
예, 근데 여기 야마자키 위스키는 코르크가 아니라 twister로 돼 있어요.
네.
근데 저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어요, 이게. 왜냐면 뭐 물론 뭐 코르크가 좋다, twister가 더 좋다 이런 건 아닌데 좀 더 좀 싼 느낌?
그죠? 아무래도 좀
예, 조금 고급진 느낌이 이 뚜껑을 딱 오픈했었을 때 저는 좀 나오지가 않아서 살짝 좀 실망 아닌 실망을 좀 했는데, 뭐, 뭐 회사에서 굳이 코르크를 안 한 이유가 있겠죠?
뭐 있지 않을까요?
예, 저도 잘 모르지만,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코르크가 아니다 라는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. 자, 그러면 색을 한번 볼까요? 어떤 것 같아요?
색은 뭐 다른 위스키들이랑 뭐 크게 다른 점은 없는 것 같고,
맞아요. 저는 좀 살짝 좀 오렌지빛이 도는 적색깔이 좀 난다고, 투명한 적색?
약간 황, 황금?
황금 색깔?
금 색깔이랑, 네.
금 색깔? 아, 네.
그러니까 올리브, 약간 올리브 오일은 약간 식용유 같기도 하고.
그리고 보면은 레그 같은 경우도 보면은 흘러내리는 게 깔끔하게 흘러내리네요. 물론 딱 봤을 때 꾸덕하게 흘러내리는 이 레그도 보일 수가 있는데, 다른 위스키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잘 흘러내리는 편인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런 것 같아요.
네. 그러면은 여기에 나오는 향 한번 맡아볼까요?
음.
음,
전 일단 좀 화사하게 이제 좀 과일 향이 나면서 끝에는 좀 달달한 꿀향 같은 게 좀 올라오는 느낌이고, 그리고 좀 살짝 좀 스파이시한 향도 좀 올라오는 것 같긴 해요.
음, 맞아요. 네. 저도 맡았을 때 되게 좀 묵직한 느낌보다는 산뜻한 느낌이 더 강하고 좀 더 fresh한 과일들 이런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.
산뜻한 느낌이, 그쵸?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이제 복숭아 향이 난다라고 그 빔산토리 홈페이지에는 야마자키에는 나온다고 했는데 한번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. 저희가 맡았을 때 여기 아로마에서 느끼는 복숭아 향은 직관적으로 딱 복숭아 향이라고 느낄 수 있는 복숭아 향이거든요.
음, 맞아요. 딱 그냥 저희가 평소에 접하는 그런 느낌은 똑같아요.
네. 근데 저희가 이제 이 아로마 키트를 맡기 전에 향을 맡았을 때 복숭아 향보다는 과일의 향인데 여기서 나오는 달달한 단맛이 어떻게 보면 좀 복숭아의 단맛?
그런 느낌이랑 좀 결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복숭아 과일의 단맛? 아, 좀 비슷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. 근데 복합적으로 확실히 있는 거는 좀 과일의 단맛이 좀 있는 것 같고요.
네, 네, 맞아요.
그리고 두 번째, 파인애플 향이거든요. 이것도 역시 은은한 파인애플 향이 나면서 단향이 같이 올라오는 향이에요.
맞아요.
네, 그냥 저희가 물론 영상이기 때문에 향을 맡았을 때 표현을 하자면 그냥 딱 파인애플을 잘랐을 때 그 과즙의 향, 예,
맞아요. 신선한 파인애플을 딱 잘랐을 때 나는 그런 향이에요.
예, 골든 파인애플, 예, 좀 더 숙성이 잘 돼 있어서 달달한 골든 파인애플의 향이 올라오는 것 같고, 그래서 그런지 저는 계속 여기서 느꼈을 때 이 산뜻한 게 처음에는 저는 복숭아의 산, 뭐 단맛이나 아니면 과일 향은 못 느꼈는데
네, 네, 네,
지금 마, 향을 맡아보면 확실히 복숭아의 좀 과일 향이 올라오는 건 느껴지고요.
네.
여기에서 단 향이 올라오는 게 뭐 파인애플, 골든 파인의 좀 달달한 향이 올라오는 느낌은 받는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아요.
전체적으로는 좀 그 과일의 좀 fruit한 향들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
네,
그리고 이것도 역시 설탕에 절인 오렌지라고 하니까 달달하겠죠.
네, 설탕이. 네,
예. 네, 맞아요. 지금 현재 저희가 맡고 있는 향은 아로마 향으로 그냥 오렌지 향만 느껴지는데, 이제 확실히 이 좀 시트러스한 느낌의 과일과 그 다음에 달달한 이제 fruit한 과일의 향들이 복합적으로 지금 야마자키 십이 년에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
네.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노즈가 다 신선하면서도 산뜻하고 그리고 달콤한 과일류가 되게, 되게 많잖아요.
네. 네, 맞아요.
그 전체적인 딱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. 그런 fruity하다 좀 더.
음, 지금 현재 또 이제 저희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는 이제 바닐라 향도 있거든요.
네,
근데 역시 이것도 좀 달달한 향이잖아요.
네, 맞아요.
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맡고 있는 향들이 전체적으로 다 달달한 향들이거든요.
그죠.
네, 역시 이것도 좀 달달하게 느껴질 수 있는 향들인데, 야마자키 십이 년에서 느낄 수 있는 이 달달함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렇게 봤을 때는 fruity한 달달함들이 좀 올라오는 것 같고, 근데 저희가 가지고 있지 않은 향 중에서는 일본 참나무의 향과 그 다음에 이제 정향의 향이 저희가 갖고 있지는 않은데, 지금 야마자키 십이 년 같은 경우는 세 개의 오크통을 사용했어요.
네. 네, 맞아요. 버번 cask, 쉐리 cask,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즈나라 cask, 이렇게 세 개를 사용했는데,
예, 미즈나라 cask. 확실히 그래서 쉐리 cask를 사용해서 그런지 달달함은 계속 올라오는 것 같고요.
네. 그리고 확실히 그 버번 cask의 특유의 캐러멜 향이랑 그 fruity함이 있는 것 같아요.
네, 전체적으로는 저는 진짜 fruity하게 올라오면서 그리고 향이 끝에는 달달하면서 살짝 좀 스파이시함도 좀 있다.
네.
네. 근데 처음에 제가 향을 맡았을 때 좀 살짝 어? 하고 느꼈던 게 뭐냐면 일본 사케 같은 향도 좀 났었거든요.
어, 맞아요.
정종이나?
네.
네. 싱글 몰트에서 맡아보지 못했던 첫 번째 향이 저는 이 야마자키 십이 년에서 좀 사케 향 같은 그런 향들이 나왔어가지고, 아, 이게 지금 말하는 동양적인 싱글 몰트의 향인가라고 좀 살짝 생각을 했었었는데, 지금 향을 맡아봐도 확실히 뭐 일반 다른 싱글 몰트랑은 좀 다르게, 예.
네. 기후적인 이유도 있겠지만 확실히 그 참나무의 역할도 큰 것 같고, 이게 Japanese 위스키의 그냥 특징인 것 같아요.
음.
동양권의 이런
그러면 한번 맛을 볼까요? 음.
향에 비해서는 그렇게 fruity한 맛이 올라오는 것 같진 않아요.
저 향에 비해서는 그렇진 않은데 저는 단맛이 엄청 많이 올라오네요.
네, 달긴 엄청 달아요.
네, 단맛이 엄청 치고 올라오는데 거기에서 살짝 혀끝에 나오는 spicy, spicy함도 좀 느껴지거든요.
살짝 있는 것 같아요.
네. 근데 달달한 지금 이 맛 자체가 저희가 봤을 때는 지금 야마자키 십이 년에서 말하는 이 지금 달달함을 계속 얘기하는데, 확실하게 달달함은 끝까지 혀끝을 감싸고 있는 부분이 단맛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는데 이제 cask를 세 개를 사용하잖아요. 그 중에서도 이 단맛이 아까 바닐라 단맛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 버번 cask의 특유의 그 맛이 확실히 살아있는 것 같아요.
네. 확실히 야마자키 십이 년에서 나오는 달달한 맛은 아까 저희가 향에서 맡았었던 달달한 맛하고 공통되게 느껴지는 맛인 것 같고요.
네.
처음에 느꼈던 fruit한 맛, 향들 자체는 맛에서는 좀 많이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네.
근데 확실히 십이 년 치고는 되게 부드럽고 화사한 느낌이 맞는 것 같아요.
많은 분들이 야마자키 십이 년이라는 술 자체를 구하기가 힘들고 그리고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, 굉장히 가성비가 좋았었을 때는 한 사, 오 년 전에는 아, 이 정도 가격에 십이 년이고 이제 일본에서 만든 싱글 몰트인데 아, 굉장히 좋다, 맛있다 라고 느껴졌을 텐데, 좀 솔직히 요즘 가격에는 야마자키 십이 년이 그렇게, 예, 좀 이렇게 가성비가 좋지 않은 느낌?
맞지 않다. 네.
하지만 가격을 다 떠나서 그냥 십이 년이라고만 봤을 때는 다른 싱글 몰트 십이 년과 비교했을 때 크게 뒤떨어지거나 오히려 더 특징적으로, 어, 동양적인 아로마 향도 느낄 수가 있고, 그런 부분에서는 특징이 확실히 있는 술이라고 느껴지긴 한데, 근데 전체적인 부분에서는 일단 가격을 저희가 배제를 할 수 없기 때문에, 예, 지금 가격은 너무 비싸다.
그죠. 그죠. 아무래도.
혹시 야마자키 십이 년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절대 오픈하지 마시고 한 오 년, 십 년 있다가 <laughs> 다시 파시면 지금보다 한 세네 배 더 뛰어있지 않을까요?
<laughs> 네. 뭐 주식이에요, 완전. <laughs> 맞아요.
재테크 하기엔 제일 좋은, 예, 싱글 몰트 위스키가 아닌가. 예.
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사는 게 좋아요. 결국에 까게 되거든.
네. 아, 뭐, 맛은 있습니다.
<laughs> 네, 맛은 있어요.
예. 사서 꼭 맛을 보셔야겠다는 분들은, 예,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십이 년 single malt Japanese 위스키는 맞는 것 같고요.
네.
예. 전 지금 계속 말하면서도 뒤에 다크한 초콜릿 맛도 좀 살짝 느껴지거든요.
네.
예, 달달하게 꿀물처럼 올라왔다가 끝에는 진짜 탁 치는 게 좀 다크 초콜릿 먹은 듯한 맛이 쭉 올라오네요.
제가 caramelizing한 흑설탕 약간 그런 느낌도 나고.
네, 맞아요. 확실히 좋은 위스키는 맞는 것 같은데, 요새 일본하고 진짜 저희가 시기적으로 좋지 않은 시기여서 일본 위스키는 한참 뒤에 저희도 <laughs> 좀 리뷰를 해드리고 싶었는데, 본의 아니게 올해 딱 백 주년이다 보니 저희도 오늘 야마자키 십이 년 위스키를 한번, 예, 맛과 향을 비교해서, 예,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
네.
어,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위스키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